안녕하세요, 해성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원에서 연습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타가 줄을 교체한 지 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줄을 교체하기만 해도 소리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 줄 갈기 전에 이거 한 1년 정도 갈지 않았던 기타거든요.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너에게는 한번 쳐볼게요. 네, 이렇고요. 아르페지오를 한번 쳐볼게요. 이번에는 퍼커시브 주법인 첫사랑 한번 쳐볼게요. 이거 잘 안되노? 이번에는 퍼커시브 주법이 들어가는 첫사랑 한번 쳐볼게요. 네, 이제 줄을 한번 교체해 볼 텐데 집에서 혹시 줄이 한 줄씩 끊어지거나 그러면 혼자서 줄을 교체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. 그 방법도 간단히 알려드리고, 그리고 줄을 교체한 다음에 줄만 바꿔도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줄을 교체하려면 헤드에 있는 줄을 풀어야겠죠. 네, 일단 손으로 이렇게 풀어줍니다. 다 풀어야 되는데 예전에는 저도 처음에 손으로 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기타를 사면 이런 줄감개를 줍니다. 여기 끝으로는 이제 브릿지 핀을 뽑을 수 있고요. 여기를 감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감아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지죠. 네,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보통 기타 살 때 주는데 없으신 분들은 손으로 돌려도 괜찮아요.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. 네. 근데 저는 기타 줄을 좀 자주 가는 편이라 가지고 이런 것 같습니다. 네.
네. 이렇게 하면 손쉽게 줄을 풀 수가 있어요. 좋죠? 네. 풀어주고, 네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뽑아요. 이렇게 브릿지 핀 리무버라고 이거를 보통 사용합니다. 네. 고가의 악기는 좀 더 조심히 다뤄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브릿지 핀을 빼주고 이제 줄을 다 빼줍니다. 네. 넥을 청소해 주는 게 좋거든요. 네, 저 꼼꼼한 편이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오일을 보통 간단하게 이렇게 해줍니다. 저 남의 기타면 좀 더 꼼꼼하게 다른 걸로 하는데 이건 그냥 연습용 학원 악기라서 그냥 제가 일단 줄을 6번 줄부터 줄을 감아줄 때는 한 두 바퀴 정도 감기게, 줄을 감아 두 바퀴 정도 감기게 해주고 줄에 이렇게 밑으로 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혼자 하기가 좀 까다롭지만 이렇게 처음만 잘 되면 그 밑으로 알아서 감기거든요. 네, 잘 됐죠? 네, 이 정도로 해주면 돼요. 보통 저는 두 바퀴에서 한 세 바퀴 정도 감아 주려고 하는 편이에요. 네. 이렇게요. 네. 줄이 밑으로 감기죠? 보세요. 줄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되도록 됐죠? 그리고 끊어줍니다.
줄을 일단 다 갈았으면 조율을 잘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장력을 준 다음에 조율을 해야 됩니다. 네. 줄을 다 교체하다가 조율하다가 줄을 끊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장력이 익숙한 다음에 맞는 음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네. 그래서 한 줄씩 끊어질 때는 보통 집에서 스스로 갈 수 있으면 좋고요. 근데 6줄 다 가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악기사 가서 줄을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줄을 다 교체했으니까 아까랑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어볼게요. 너에게나. 아르페지오 소리요. 이렇게 하고요. 퍼커시브 주법. 네, 아까랑 소리를 비교해서 들었을 때 어떤가요? 소리가 훨씬 좋게 들리죠? 좋은 소리가 들리고, 네, 소리가 더 선명해졌어요. 네, 줄을 오랫동안 안 갈고 쓰면 소리가 좀 먹먹하고 내가 연주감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기타 줄은 주기적으로 교체해 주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 기타 줄만 잘 교체해도 소리가 훨씬 좋아지니까 그래도 3개월에서 6개월에서 한 번은 교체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제가 기타 줄만 교체했고 넥이 휜 거나 이런 거는 잡지 않았어요. 조금 buzzing이 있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할 줄 알면 좋겠지만 6줄 다 갈 때는 악기사 가서 줄 사면서 교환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 그래서 여러분 악기가 뭐 중고 악기든 새 악기든 간에 기타 줄 기타 줄을 갈면 소리가 훨씬 좋아요. 소리가 훨씬 잘 나면 내가 연주하는 것도 기분이 좋고 연습도 더 잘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악기 관리하시면서 줄을 주기적으로 교체하면서 연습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